사무엘상 이 장입니다. 지금 사무엘상 이 장은 한나가 하나님께 간구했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그 간구에 응답해서 아, 이 한나에게도 아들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로 짓습니다. 자, 그래서 기도 응답을 받았으니 한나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찬양입니다. 찬양. 그래가지고 이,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한나의 찬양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 한나의 찬양을 오늘 보면서 우리가 은혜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장 한나가 기도하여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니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을 꺾이고 넘어진 자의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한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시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아멘. 아, 이 한나의 기도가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한나의 기도는 어떤 신학자보다도 훌륭합니다. 아멘. 예, 대단한 기도를 지금 올리고 있어요. 예, 예, 내 일 장의 일 절에 보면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기쁨이 있어야 돼요. 교회 나올 생각하고 예배에 참여할 생각을 하면 가슴에 그냥 기쁨이 넘치고 감격이 되고, 아, 나의 주님께 나가는구나 하는 즐거움이 있고, 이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유, 또 그냥 새벽기도 그냥 해야 되겠구나, 아유 힘들어라, 이게 아니고 <laughs> 이게 아니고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피조물인 내가 창조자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나가겠습니까? 이런 은혜를 내가 어떻게 받았겠습니까? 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즐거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예, 여러분 여호와로 말미암아 정말 저와 여러분이 즐거워하기를 바랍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우리의 소원도 들어주신대요. 예, 내가 징징거리고 상황과 환경이다고 억울하다고 힘들다고 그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할 때, 환경을 보고 눌려가지고 지쳐있을 때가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때 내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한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했다 그랬고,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예, 한나는 하나님이 간섭해 주셨습니다. 한 하나님이 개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한나를 찾아오셨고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locate 해 주셨다는 거예요. 한나가 있는 그곳에 찾아오셨어요. 한나의 사정을 들으셨어요. 한나의 원통함을, 억울함을 갖다가 하나님께 쏟아놓았더니 하나님이 한나의 소리를 들어주셨어요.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이 있어야 될 최고의 자리에 계신 거예요. 축복의 자리가 바로 계신 곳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야, 한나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봐요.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반석이 되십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산성이 되십니까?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다 그랬습니다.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반석, 내가 피할 바위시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피하기를 바랍니다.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께 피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나는 지금 일 절에서는 하나님은 거룩하시다고 고백하고 있다면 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냐? 반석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로 가면 한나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시라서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지식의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사정을 알고 계십니까? 그렇죠. 당연하죠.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내 사정 알고 계시고 내가 뭐 하고 계신지를 알고 계십니다. 근데요, 하나님이 내 사정을 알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사정을 안다고 할 때 가슴이 뜨뜨근해지죠. 어, 불편합니다. 왜? 내가 허물과 죄가 있으니까. 그런 허물과 죄가 드러나는 것은 얼른 얼른 하나님께 고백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 고백 안 합니까? 다 알고 계신데 뭐. 예, 숨길 필요 없어요. 예, 죄악을 숨기면 형통치 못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고백하는 자는 하나님께 긍휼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예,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여기서 한나가 자기가 깨달은 건 뭐냐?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반석이시다. 반석, 크, 피난처가 되시죠. 예, 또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시다. 나를 너무 잘 알고 계신다. No. 예, 이 know에 대해서 하, 이 히브리 컨셉에 아는 거하고, 예, 그 저 헬라 컨셉에 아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안다고 하는 게 진짜 아는 거예요. 근데 헬라 사람들은 안다고 하는 게 뭐냐면 지식적으로 아는 거예요. 달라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알되 경험적으로 알기를 축복합니다. 예, 한나는 지금 뭐 한 줄 아세요? 경험했어요. 누굴 경험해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무슨 경험이요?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하고는 다른 거예요. 천지 차이예요. 할렐루야. 처녀가 공부한 거 가지고서 애를 낳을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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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관리하면 됩니다. 그리고서 하는 처녀가 있고, 애를 낳아가지고 직접 애 관리를 하고 똥도 치워보고 기저귀도 갈아보고 우유 가슴으로 자기 젖가슴으로 애, 애 breastfeeding 젖도 먹여보고 한 사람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예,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체험적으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하니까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용사의 활을 꺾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사 절 같이 보면 용사의 활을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또다 뛰도다. 그러니까는 그냥 용사는 활이 꺾여버리고, 그러나 힘이 없어서 넘어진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은 일으켜 주신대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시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이것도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죠. 뭐 예, 가난했던 사람이요 부자가 될 수 있고 부자가 가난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거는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베푸시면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부여도 물질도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믿으시면 아멘. 예. 여러분 기도의 양을 채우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천사가 동원된다니까요. 기도하면 천사가 동원됩니다. 한나가 기도할 때 천사가 동원되었고 한나가 기도하니 사무엘이 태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뛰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는 육 절에 보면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십니다. 가난한 자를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십니다. 칠 절을 보세요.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팔 절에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낮추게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응답도 주시고 안 되던 사람 잘 되게도 하시고 잘 되던 사람 더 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구 절에 그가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라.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누가 하나님을 이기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을 이겨요? 네. 하나님께 완전히 복종하세요. 하나님이 능력도 주시고 은혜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십 절이 나옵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하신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름 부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뿔을 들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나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좋으신 하나님 고마워요. 응답 주셔서 고마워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내 사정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나의 반석이세요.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께 찬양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그 다음에 집으로 엘가나 그 가족이 집으로 돌아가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보세요. 십일 절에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여러분, 복 중에 제일 큰 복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섬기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제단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복입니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큰 축복입니다. 예, 우리 권사님들이 되고 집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되는 큰 축복을 받았어요. 하나님 섬기는 복을 받았어요. 열심히 섬겨서 주님께 영광의 제사 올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사무엘은 여호와를 섬겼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백팔 장 일 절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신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